사랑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6월 둘째 주 사랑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사랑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6월 첫째 주 사랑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으로 구원받았음을 제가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계심을 끝까지 믿는 사랑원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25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 본문 말씀을 천천히 읽어볼까요? 아이야, 일어나라. 그러자 영혼이 돌아와서 소년은 즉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하셨습니다. 누가복음 8장 54절에서 55절 말씀. 다음 질문을 읽고 이야기해 보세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있나요? 다음 성경 동화를 보면서 찾아보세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 야이로라고 불리우는 어떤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와 발 앞에 엎드려 간청했어요.
제 어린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오셔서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아이가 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말을 듣고 그의 집으로 가시는데 야이로의 집에서 심부름꾼이 왔어요.
주인님, 따님이 방금 죽었어요.
회당장 야이로는 몹시 슬퍼했어요.
내 딸이 죽다니. 내 딸이야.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걱정 말고 나만 믿고 있거라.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어요. 사람들은 아이가 죽은 것을 슬퍼하고 있었어요.
이 아이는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시자
얘야, 일어나거라.
아이가 살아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세요.
지난주에는 23과 예수님이 최고야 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들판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장정만 5,000명을 먹이고도 많은 음식이 남도록 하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심부름꾼이 달려왔어요. 주인님, 지금 방금 따님이 죽었습니다. <laughs> 회당장 야이로는 소식을 듣고 몹시 슬퍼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고 나를 믿고 따라오너라. 예수님! <laughs> 예수님과 함께 사람들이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일 어쩌면 좋아. 불쌍한 아가씨. <laughs> 아가씨, 아, 어떡해. 사람들은 아이가 죽은 것을 슬퍼하고 몹시 울고 있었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아이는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는 것이다. 뭐라고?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야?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어요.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라고 하시자 아이가 살아나 앉았어요. 사람들이 소리치며 놀랐어요. 와! 죽은 아이가 살아나다니 어찌 이런 일이. 살아났어, 살아났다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아이 야이로의 딸도 살려내셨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분이심을 믿고 따라갑시다. 질문 1. 누구의 딸이 죽었나요? 네, 우리 천천히 읽어볼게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 네, 맞습니다. 여기서 회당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서 예배와 교육과 또 재판을 했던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회당장은 제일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질문 2. 예수님은 슬퍼하는 회당장 야이로에게 어떤 말을 하셨나요? 네, 조금 길지만 우리 천천히 읽어볼게요. 두려워 말고 나를 믿어라. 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갔지요. 예수님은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 죽었던 딸도 살려주셨답니다. 질문 3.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누가 살렸나요? 다 같이 예수님 맞습니다.
적용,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분은 누구일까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맞습니다. 죽었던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뿐이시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될래요? 6월의 암송 말씀. 베드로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누가복음 9장 20절 말씀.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셨는데 저희들이 드리는 헌금은 너무 적습니다. 드린 헌금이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곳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